초 남았습니다.
근처에서 강력한 마법이 느껴지는군.
형님들 감자. 이번 판에는 포식자 갈리오 서포터입니다. 아니, 영상 보다가 어느 분이 갈리오가 너무 보고 싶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역겹게 포식자를 들고 갈리오 서포트를 할 거예요. 왜냐면 서포터는 또 기동신을 신잖아. 그리고 기동신을 신은 다음에 뭐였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동 속도가 다른 라이너들보다 빠르기 때문에 특히 bottom은 미드를 자주 들렀다가 이렇게 가는 게 정석이란 말이에요.
움직이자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서포터 갈리오는 아주 미친듯이 기동신을 빨리 뽑은 다음에 이런 미친 뚜벅이 트위스트 페이트를 언더 저거 두드려 패주러 가야죠. 또 미친듯이 빨리 가가지고 끊임없이 점멸이나 스펠을 빼주거나 아니면 킬을 낸다면은 미드는 아주 멘탈 터지는 거죠. 뒤졌다 미드. 진짜 저는 형님들한테 막 뭐였지? 어? 이 새끼 잡아 잡아 형! 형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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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퍼스트 블러드.
아니 못 잡았어? 아 진짜 너무하잖아.
처치했습니다.
저걸 왜 못 잡았지?
뭔진 모르고
적을
그렇죠, 다 잡았네. 나쁘지 않았다 형들.
끝내주겠는데.
미친듯이 신발을 빨리 뽑고 나서. 아 근데 타릭이 좀 미쳤네. 이거 도와줘야 돼 형들. 근데 리신 형 좋았다?
정의!
미포 형이 백 무빙 한 무빙만 안 쳤어도 잡았을 텐데 깔끔하게. 아주 아쉽습니다 결과가. 그래도 나쁘지 않아.
<laughs> 인간은 약하지.
이 다음에는 그냥 도발 찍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도발 찍은 거 아는데 솔직하게? 뭐야 미친 마스터이.
전장으로!
형 저거 때려 그렇게. 아니 이게 아 진짜 미니언 아 너무 싫어. 미니언 뭐야. 저거 싸우면 안 되나? 될 텐데. 아니야 저기 있어.
문이란 문은 다 잡아 터졌군.
뭐 굳이 왜 살릴 필요 없어 형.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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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나? 위에? 아, 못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그래도 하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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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 다리우스 진짜 세잖아, 바보야.
더블
아이고, 미안. 너희 3렙 때문에 뒤졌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걸 왜 자꾸 또, 아이고. 렌가가 3kill. 아, 근데 다리우스도 2kill이면 나쁘지 않아.
딱히 살아남기를 원했던 건 아닌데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데.
야, 이게 이렇게 되네. 나쁘지 않았죠? 그래도. 아, 나 가두리 양식 됐어. 아, 여길 지나가지고. 아이, 미포 형 좀, 어떻게 좀 해봐. 밀어봐.
인간들 물건은 재밌다니까.
일단 신발 하나 사고요. 물약 하나 사갈게요. 비쌌다. 아, 진짜. 아, 그만 죽어요. 왜 이렇게 죽는 거야.
영혼이 있다면 전투 중이 아닐 땐 뭘 하고 보내지?
형 잡아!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그렇죠.
처치했습니다.
오, 형! 뒤지세요! 뒤지세요! 형 잡아줘 빨리! 오케이, 나쁘지 않다. 아, 진짜 타릭 저거 너무 딱딱해. 여기서 아주 용을 치고 있었죠? 미친 타이밍에 미드 가가지고 저 뭐야, 저 트위스트 페이트를 한번 잡은 게 컸다. 형 이거 빨리 라인을 박아. 형 나 집 갈 거야 형. 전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미친듯이 기동신 탄 다음에 미드 또 갈 거예요. 이것도 라인 어차피 바뀌거든 형들?
이 세상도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겠지.
아주 미친 도라이 갈리오가 되는 거죠. 뒤졌다, 넌. 어? 아닌데? 형, 여기 도와줘, 형. 리신 형, 가자, 가자. 좋았죠?
언제나 전장 한복판에 있단 말이야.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끊겨. 아. 형, 잡아봐. 아이고, 진짜. 음파를 못 맞췄네, 바보 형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지세요! 형, 잡아, 잡아! 나이스! 형, 그거 맞아? 나이스! 형, 좋았다? 그렇죠, 이거죠. 미친듯이 저는 포식자 미친 갈리오기 때문에 뒤졌어요, 이 새끼들을. 패시브 돌려주고요, 빨리. 저 자식 미친 궁스러울 것 같은데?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 다음에 또 미드 갈 거예요. 응? 뒤졌어. 딱딱하게 갈게요. 아, 딱딱하게 가지 말고. 이거 간 다음에 핑크 하나 사고 갈게요, 바로.
이 정도가 좋겠어.
이거 렌즈를 빨리 사가지고 빨리빨리 돌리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형 조심해야 돼, 형 조심해. 형 잘못 끌은 것 같은데? 나이스!
되었습니다.
아이고, 카드쟁이.
제압되었습니다.
검의 자네들 내 뒤에 서게.
카드쟁이 재밌죠? 뒤졌다, 카드쟁이. 형, 빨리 와! 형, 빨리 와! 아, 오케이, 아! 아, 진짜, 씨. 와, CS 먹는데 진짜 빠져가지고, 진짜. 하지만 그래도 이거 나쁘지 않았죠? 이게 저희 미친 포식자 갈리오예요. 이런 더러운 와드가 여기 박혀있네.
상대가 안 되지.
그죠? 형, 도와줘, 도와줘. 형! 형, 도와줘, 도와줘! 좋았어, 형! 나이스, 나쁘지 않았죠? 형, 플래시 뺐기 때문에 잡을 수 있어요. 꿀려면 엄청 먹어주고요.
더럽지, 기본. 나 여기 있을 거야. 나 여기 있을 거야. 아, 안녕, 친구들! 그렇죠. 뭐야! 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으라고! 그렇죠. 센스 좋았죠, 형님들? 신 마스터가 따라왔네. 나이스! <laughs> 저는 여기서 또 끝나지 않아요. 형님들 아시잖아요. 그 미친 갈리오라는 걸. 좋았다. 미드 한번 더 가요.
전설의 추격.
이거 보셨죠? 형님들? 지금 미스포츠 형이 기분 좋아가지고 엉덩이 진짜 흔들고 있죠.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왜냐면은 좀 미친 갈리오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돌아가가지고.
난 가본 곳이 별로 없지만 지금 여기는 마음에 들지도 모르겠.
형 피해봐. 형 잡아봐! 아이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형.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좀 잘못했네. 그렇죠. 특별 멘탈 나갔죠. 이게 진짜 내가 미친듯이 이렇게 계속 갔다가 오고 갔다가 오면은 진짜 돌 것 같거든.
걷는 건 재밌구만. 천둥 소리가 나.
하, 진짜 미포 형. 진짜 미포 형이 더 징징인데? 너 없을 때 로밍 가는 거야. 그리고 미포야. 왜 그러는 거야. 오, 이걸 뺏었어요? 어떻게 뺏었지? 맵 좀 봐, 맵 좀 봐! 와. 트페 나갔죠? 멘탈 터졌어요, 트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게 팀이 왜 이렇게 안 유리한 거 같냐? 저기 있는데? 형, 이거라도 먹어. 형, 그게 돼? 오, 나이스. 이거 먹어. 아니, 나 왜 이렇게 세냐? 골렘이 너무 약한 건가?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제압됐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래도 캐틀이 먹었네, 제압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포 형 나 따라오지. 글로 가지 말고. 가고일에 돌가죽 갈게요. 아, 이걸 두 칸이나 먹는다고? 미친듯이 채굴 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나중 되면은 저 타릭이 조금 더 좋긴 하거든, 나보다?
아군이
아, 죽여버려! 그렇죠! 죽여버려야죠. 미친. 이렇게 맵을 관음하고 있다가, 형! 나 진짜 살렸다! 이거 살렸다! 살렸다! 나이스. 나쁘지 않았어. 뭐야! 형 가고 있어! 뒤지세요! 나쁘지 않았죠, 형님들? 이렇게 앞에서 무빙 쳐줘요. 뒤지세요. 뒤지세요. 그렇죠. 뒤질 수밖에 없죠. 나이스. 형들 좋았다. 이게 미친 포식자 갈리오예요, 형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대처 못하죠. 좋았다. 나쁘지 않았죠. 기다려봐. 좋아. 용 먹자, 형들. 이 정도면 진짜 준수한 편으로 잘 컸기 때문에 여기서 대기해줍니다. 관음하고 있죠. 뒤지세요. 형 잡아, 잡아. 나이스.
제가 다 맞아주고요. 좋았어. 용까지 먹고 타릭이 지금 9death죠. 뒤졌어요, 타릭은. 이거 돌가죽 가면은 진짜 미친듯이 단단해지기 때문에 개좋거든요. 궁 벌써 25초죠. 근데 좋았다. 이게 바로 포식자 갈리오의 미친 supporting이에요. 이거 보세요. 지금 미드 형이랑 지금 미포 형이랑 리신 형 지금 잘 큰 거 보이시죠? 진짜 이게 다 저 때문이에요. 물론 형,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안녕, 친구들! 나 갈리오야! 바로 죽여버려야죠. 점화까지 쓰면서. 타릭 궁 때문에 썼어야 돼요. 미친듯이 로밍을 다니면 진짜 이렇게 죽여버릴 수밖에 없죠, 애들을. 진짜 미친 포식자 갈리오 진짜 형님들한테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드려서 좀 만족합니다. 아주 아주 흡족해요 지금. 에 살려줘! 도망가 도망가! 아, 미안. 죄송해요. 내가 좀 솔직히 좀 던지긴 했네요. 괜찮아요. 그래도 내가 이거 우리 팀원들 진짜 이거 다 내가 키운 거랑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이렇게 주눅 들 필요 없어요, 저는.
새로운 전투다.
아주 미친듯이 킬관여와 로밍을 다니는 아주 멋진 지금 듬직한 갈리오기 때문에 절대 질 수 없죠.
다음에 부술 건 뭔가?
뭐야. 와드를 여기다 해야 되겠다.
좀 더 작은 성을 찾아.
아, 왜 이렇게 빨라? 형 도와줘! 도와줘, 형들! 아, 진짜!
아, 진짜.
트리플 킬.
아, 나한테 뭐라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 부셔, 부셔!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끊었지? 아, 이렐 형이 끊었구나.
누가 잠들어 있었나?
마스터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이거 치고 있는데, 형? 아, 이렐 형 궁을 썼구나. 아. 어, 뭐야! 아, 뺏은 줄 알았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분위기가 좀 세해진 것 같아요, 형님들. 여기 좀 집중할게요. 아, 근데 미포가 좀 너무 징징이다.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니, 형! 잡아, 잡아, 잡아! 형, 다 잡아, 이거부터! 아쉽네. 그래도 사용 나쁘지 않은데? 어? 아, 저기 마타 조합으로 지금 좀 전향해가지고 좀 세다? 형, 강타 있지? 나쁘지 않았다. 사용이다. 잡아! 그냥. 들어가! 쫄보형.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겠어요. 구원까지 올려, 아니, 기사의 맹세까지 올려서 조금 더 미포, 징징이 미포를 좀 케어해줘야 될 것 같아요.
설명서.
미드에 풀어, 미드에 풀어. 이거 포탑 있잖아.
무거운 건 내가 들겠네. 바람을 느껴라.
아쉽네. 형, 미드에 풀라고. 형, 이 형 진짜 전령 bottom에 풀라고 하네. 여기다 풀라고, 형.
하, 진짜 왜 저러실까. 저거 바로 버린 거잖아, 전령. 아, 이거 봐. 전령 버렸어요. 진짜 이렐령이.
학살 중입니다.
이 형은 왜 이렇게 힘들어해? 나이스, 좋은데? 형 끝내버려, 형들! 아, 왜 전령을 근데 왜 bottom에다 붙였을까? 미드에 풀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형, 더 하면 좀 무리 아닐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나 하고 있긴 하거든? 으! 좋았다! 아, 이 자식들아! 이게 갈리오다! 뒤지세요, 그냥! 어디세요? 보셨죠, 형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바로 미친 포식자 갈리오 supporting이니까 저는 형님들에게 정말 나쁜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 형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좋았습니다.